1903년 봄, 음력으로 4월 초파일인 5월 4일에 금강산 유점사 능인보전 앞에서 열린 봉축 법요식 장면을 찍은 것으로 추정되는 사진이 있습니다. 누가 찍었는지 촬영자가 알려지지 않은 이 사진 맨 앞줄 가운데에 주장자를 짚고 있는 스님은 아마도 사중의 최고 어른인 조실이나 회주 스님으로 다른 비구, 비구니들과 동자승들이 공손하게 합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아마 부처님 탄생의 의미나 빈자의 일등을 주제로 봉축 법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뒤쪽에 이 스님과 똑같은 모자를 쓰고 있는 분도 법회에 동참한 다른 스님들보다 법납이나 지위가 높은 스님이 아닐까 추정해 봅니다. 한편 고깔을 쓰고 있는 세 사람은 법요식에서 승무나 바라춤을 추는 스님들이거나 비구니 사미니로 비구 비구와 구별하기 위해서 표시를 한 것이 아니었을까 추정합니다. 그리고 요즘 법회와 달리 출가 수행자들이 전각을 등에 지고서 재가 대중들을 마주보고 있는 점도 특이합니다. 혹 법회가 끝난 뒤 재가 신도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는 순간을 찍은 것은 아닐까 추측도 해보긴 합니다만 확실치는 않습니다. 이 사진에 특히 눈이 더 가는 것은 전체 인원 중에서 사미, 사미니로 보이는 어린이들의 비중이 높다는 점입니다. 1895년 이른바 갑오개혁으로 천민 대접을 받던 승려들의 신분 해방이 이루어지고 서울 사대문안 도성 출입도 형식상 자유로워졌다고는 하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여전히 신분제가 지배하고 있던 조선사회에서 사랑하는 자식을 승려가 되라고 절에 보내는 려는 집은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전국의 사찰을 유지 관리하고 기와 종이 등등의 징발과 전국의 수많은 성을 지키고 쌓고 지키는 축성, 수성을 위한 승병 징집 등 정부의 갖가지 요구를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승려 수를 유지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궁금했었는데, 두 번째 이야기에서 소개한 영국 출신 여행가 이사벨라 버드 비숍의 기록에 그 실마리가 보입니다.
비숍이 승려의 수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물어보았더니 고아나 가난 때문에 어린 나이에 부모들이 절에다 바친 아이들이 대부분이라는 대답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절에 들어온 아이들은 불교 교학과 역사 등에 대해 체계적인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잠시 습의 교육을 받는 정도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비숍이 젊은 승려들 중에 몇몇은 신실해 보였다며 긍정적인 느낌을 빠뜨리지 않으면서도 이런 아이들 중에서 속세의 근심과 갈등을 잊고 정말 탈속과 정진의 종교 생활에 들어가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을 것으로 여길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실은 1970년대까지만 해도 가난한 집 아이들이나 고아의 출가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이제 그런 일은 거의 사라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형벌이나 신용불량 문제로 도피성 출가를 하겠다고 하는 이들의 문제는 아주 최근까지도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였고, 그래서 이를 검증하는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앞으로도 해결이 쉽지만은 않은 난제일 것입니다.